드디어 코타키나발루 여행 갑니다!
오, 횡해요, 횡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진 않지만. 싶을 정도로 사람이 별로 없네. 개꿀. 목소리 크게 해.
갑니다.
날씨 좋다.
좋구만.
잡아당겨 작동시킨 다음 코와 입에 대시고 끈을 머리에 고정하여 주십시오. For leaving the aircraft. 충분히 부풀지 않을 때는 상단에 있는
넓다 넓어. 밖에 나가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그냥 공항에서 대충 사왔습니다. 너무 피곤해.
거기에 플러스로 알코올 안 마시면 아쉽잖아요.
빨리 따줘.
<laughs> 따라고요? 아, 이거 한번 닦고요.
빨리 따주세요. <laughs> 얼굴 봐. <laughs> 이렇게 날씨가 꾸리꾸리 하지?
숙소 앞에 엄청 깔끔하고 맛있어 보이는 집이 있어서 먹으러 왔어요. 이게 뭐야? 뭐였지? 맛이 어때? Good? 저희는 지금 태형이 은선 누나 만나서 제셀톤 포인트 왔습니다.
무서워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신키 바쿠테. 아, 성현 지금 좀 보낼게.
이게 바쿠테야? 이것도 바쿠테야? <laughs> 바쿠테야.
Thank you.
이건 짜장 바쿠테, 이건 갈비탕 임, 간장 조림?
갈비탕?
저희 밥 먹고 올드타운 왔어요. 올드타운. 어휴 어휴. 아이스 커피,
이것도 달달하다.
초코. 뭔가 말레이시아의 유니클로 같은 느낌.
쇼핑몰 화장실인데도 안 깨끗해.
아, 진짜? 역시나 성인은 이런 힙한 스타일에서 멈추는구나.
잘 맞는데?
치즈 땅콩.
Good evening to ladies and gentlemen joining to one of staff access.
근데 여기가 일본 돈키호테 느낌 나지 않아? <laughs> 왜 안 해?
발 마사지. 거기야? 아씨, 냄새 좀 왜 맡아. 발 마사지. 저녁 되니까 이제 활성화가 되는구만. Cheers.
저 손장갑 있다요.
응. 뭐? 그 소스? 간장 소스?
이거 밥 원하시면 저한테 주세요. 제가 한번 퍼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바쿠테.
결국엔 이거야?
아니, 카레, 카레.
맛있겠다.
벌써 이건 다 비었어. 어.
성희가 배 나가. 저봐, 저봐, 저봐. 아이고.
약간 짱구 그거 아니야?
머리가 이거 닭날개 하나에 3링깃이래요.
살짝 뿌려? 그래서 아까 아니다. 그래서 반반 해준 건데 우리가 섞었어 다시.
혹시 모르.
와, 씨, 세로까지 들어있네.
세 개로 뻗어나가는 진로.
야, 좋은 블루베리 맥주. 걱정. 갑니다. 오늘의 날씨가 찡찡해.
이게 흐리게 찍히네, 잘. 안 찍히네. 오, 됐다, 됐다. 오. 형이 어때?
나 물고기야. 물고기 아줌마야.
물고기 너도. <laughs> 태양아, 성희 너무만 해줘봐. 던져봐. 오늘 날씨가 치기네.
13 orang, 13 orang.
뭐하고 이가 먹는
재밌었어?
새로운 경험이었다. 하지만 평소 수도권에서 보던 물고기 그대로였다.
아니야, 거북이도 봤잖아.
거북이는 모양이었다.
뭐야? 잖아.
라면도 유명하고 그 밥 같은 거 그것도 좀 유명한 것 같고.
맞아. <laughs> 충격.
충격도 공포.
이쪽으로 모여있는 세 명이 성희랑 태형이랑 은성이. 오, 다가온다, 다가온다, 다가온다. 저희 센트릭 호텔에 묵고 있는데 이렇게 커피랑 요 립톤 이런 거는 서비스예요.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이 캡슐 커피에서 먹을 수 있는 머신도 있어요.
숙소 바로 앞에. 어? 뭐가? 짠!
오, 크다고.
네, 해본 거예요. 맛있겠다.
소스가
치킨이 엄청 크네.
빨리 먹고 싶어요.
이게 그 알리오 올리오야? 맛있겠다. Rib eye래요. Rib. 아.
제가 대표로서
램초.
램초. 돼지.
한번 도전해봐. 도와줄게.
여기다 이거 한번 후룩 하면 될 것 같은데?
오, 쉽겠다.
열심히 칼질 중. 오, 잘 자른다.
아니면 뒤집어서 0.5 해가지고 좀 그래야 다 나오고.
오늘 좋아해. 오늘 처음에 물고기 봤을 때
우와, 우와, 진짜 많다. 여기가 이러면 안에 들어가면 얼마나 많은 거야.
그래서 우리 막 그거 안에 들어가면 얼마나 많은가.
그래서 거기서도 원래 스노클링 하려고 했는데 그 액티비티 해야 돼서 하자 했는데
응. 깜짝 놀랐어. 정말 이거 맞다고?
그거를 하면은 조금 더 많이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비슷했을 것 같아.
응.
물고기들이 그렇게 종류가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아니 뭔가 새로운 스팟을 가는 거 아니니까 고기는 고기였을 것 같아.
안 무서웠어? 무서워했어.
요거 이게 자꾸 들려가지고.
맞아, 약간 여기가 들리더라, 이렇게 뒤에가 살짝.
공 잡으려고. 왜 거울이 다르잖아요.
아, 맞아.
그래가지고 안 보여. 난 잡으려고 하는데 이건 잡고 있는데 여기 안 잡히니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도 여기가 바로 보이는 게 아니고 약간.
답답해. 그래서 다이버들이 들어가자마자 등심을 바로 먹어.
맞아.
근데 계속 침을 삼키고 내려갔어. 그게 아파가지고.
뭔가 터질 것 같이 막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앞에 봤는데 용우가 이제 가다가 널 기다려주는 거야. 너가 천천히 오니까. 너가 너만 보고 가는 거거든? 그래서 어? 기다려줘야 된다고 기다려줬는데 없어. 그래서 어? 이렇게 했는데 없어? 그래서 봤더니 진짜 저 멀리서 계속 진짜 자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약간 라인.
엉덩이가 좀 빠지고.
딱 겁먹은 게 보이는 거야.
좀 오버를 좀 한 게 가평 그거 생각하고서 아, 좀
힘든데?
아, 좀 무서울 것 같은데.
나도 그 정도 생각하긴 했어. 근데 좀 시시.
뭐야 이게?
괜히 오버해가지고.
민망하지?
살짝.
저희 팀 쿵당쿵당 해서 그렇지 전 팀은 진짜 그냥 응 하다 끝나버렸어.
이게 뭐야? 왜 스트레이트 아직도 없어?
그 와중에 좀 감이 좀 좋긴 하네.
근데 나 좀 억울하잖아. 근데 좀 서비스 차지까지 내가 생각 못 한 거잖아.
잔소리 싸우기.
하지만 340.
근데 너 이걸로 생각한 거 아니잖아.
그럼 아 여기 이런 데는 외국은 무조건
근데 어떻게 보면 은선 누나가 제일 틀렸으면서 맞았어.
제일 틀렸어.
내가 사실 정답이
원래 이렇게 반드시 때려 그럼.
아니
이거 맞다 이게.
아야 아니 억울하지. 다 뭐라 했어? 빌지에 나오는 가격으로 당연히 해야지.
그렇긴 한데.
아.
아니, 그렇긴 한데 우리가 지금 냈다 계산한 거는 이거잖아.
이게 또 빨가지고 생긴 거야.
이 음식값이었잖아.
No, no.
맞아, 아니야. 음식값만
아,
아니야. 외국은 헤이 외국은 무조건 붙는다고.
아빠 이마 오픈.
안 돼.
잠깐만. 이거 해줘야지.
뚜뚜 뚜
안 나와. 입틀 막.
존나 아파. 잠깐만.
좋은 거 같은데?
야.
근데 내 성이
뭐야, 성이야?
어.
열매인 줄 알았어, 열매.
난 괜찮은데?
아니 전투는 약간 그거 같고 옛날 그 막 60년대 애기들이 막 팬 신발 신고 다니는 약간 그거 같고 용우는 그냥
발에서 학꽁치 냄새가 나 지금. 발에서 학꽁치 냄새가
Filipino market.
망고 맛보게 해준대.
<laughs>
이거 골든 망고 이름이에요.
골든 망고야?
네, 맞아요. 네, 친구야.
더 맛있어?
걔 존맛탱.
존맛.
존맛탱?
존맛탱 아니에요.
아니 맛있어? 맛있으면 하나.
네, 이거습니다. 이거 1kg랑 18링깃. 그다음에 1kg면 3개, 4개 있어요. 많이 많이 사고 잘라줘요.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필리피노 야시장?
필리피노 야시장. 옳지. Chicken wing.
적당한 데 자리 잡아서 생선 튀김이랑 일단 망고를 먼저 먹고 있습니다. 생선 튀김은 지금 조리하고 있어요.
이거 뭐야? 먹어봐.
어? 진짜 맛있어, 진짜.
아, 그냥 생선 맛인데? 강나에게 재도전.
오늘 저녁은 그냥 저희 둘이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쏙!
내 눈엔 보이는데, 어? 내 눈엔 보이는데 왜 네 눈엔 안 보일까?
아니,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아내한테 주어진,
뭐라고?
이거는 아내한테 주어진 능력이라고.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알겠어, 알겠어, 잘 찾을게.
눈을 떠! 그 다음에 차근차근히 찾아봐야지. 그냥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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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찾아지니 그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벌칙이야.
이 비주얼은 살짝 만두 같은데.
그저께 산 걸 이제 먹네.
응?
뭔데? 카잼?
그거 애플파이 같아.
아, 맛있어?
딱 애플파이. 응. 응.
이렇게 큰 코 원숭이 닮았어?
아니, 그만해라.
어?
그만해라.
뭘?
그만 찍어라.
<laughs>
<laughs> 민망하다잉?
찍어달라며.
아니야. 너무 과해. 나 못해, 지금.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숨은 관종이시라면서요.
나 지금은 관종 원치 않아. <laughs> 못하겠어.